와우. 삼촌, 이런 경사에서 넘어지면 어떻게 돼? <laughs>
여기 겨울에 비르프대 타면 좋아. 조심해.
오.
자, 오늘은 북한강으로 통발을 설치하러 나왔습니다. 그 이유는 연못을 보니까 물고기가 별로 없어요. 다 어디 갔는지. 잡아먹힌 건가?
다 잡아먹었지.
없어. 아, 그래서 통발로 진짜 어마어마하게 잡아서 뭐 방생 없이 전부 연못에 넣어주겠습니다. 자, 통발은 똑같은 통발 두 개. 미끼는 승희는 동이사료. 또 훔쳐왔지? 그리고 제 미끼는 전문 통발용 미끼. 여기 보시면 미꾸라지, 새우 뭐 이렇게 들어간다고 있죠?
통발요.
이게 잘 들어갈지 아니면 동이사료가 잘 들어갈지 내일 아침이면 확인될 겁니다. 통발부터 피고.
여긴 수심이 어마어마하게 깊어서
그 깊지. 여긴 댐 위인데.
끈을 어마어마하게 가져왔어요.
이쪽 좀 비춰봐. 나뭇가지에 붙게.
비비비. 뭐가 나무에서 날 때렸어 방금.
뭐가 때려?
뭐가 나무에서 떨어졌는데 이거 무슨 나무야?
귀신나무.
<laughs> 내가 아직도 승희를 보이니.
이렇게 해서 묶어주고. 아, 랜턴 하나 고장 나갖고 보이지가 않네 내가.
어씨.
아, 진짜. 어딨어 이거? 어디가 끝이야? 여기 있네. 자,
가끔 안 보이고 해야 돼.
이렇게 있으면 통발용 미끼.
잔뜩.
이 정도면 돼. 이게 게사료하고 이런 통발용 미끼가 좋은 점이 빨리 들어가면 떡밥처럼 빨리 풀어지지가 않아요. 서서히 풀어지지. 그러니까 서서히 물고기들을 장시간 동안 유인할 수 있는 거지.
유인해서.
아, 전문가 다 됐다 진짜.
<laughs> 하루만 넣기 아까운 거 아니야, 그럼?
아니야, 하루면 딱 맞아. 하루.
딱 하루?
이 미끼가.
오.
빵꾸난 데 없나 잘 보고. 오케이, 됐어. 오늘은 육식어종 목표가 아니잖아.
그치.
무조건 연못에 개체수를 늘켜야 되는.
얘네 이제 겨울 되니까 많이 먹을 텐데.
그럼. 끈 밟지 마.
안 밟음.
자, 하나, 둘, 셋!
<coughs> 끈 풀리는 거 봐. 깊어가지고 계속 가져가지.
귀신이 가져가는 거 아니야?
그럼 귀신밖에 더 있니, 여기? 이 밤에?
물귀신.
자, 막내 삼촌 통발 설치 끝!
자, 강아지 사료. 한 개를 다 부었겠어.
돌 너무 큰 거 아니야?
너무 커?
어. 너무 크면은 또 구멍 날 수도 있어, 통발에.
두 개? 세 개?
두 개면 됐어, 두 개. 왜 이렇게 또 돌에 욕심이 많아?
<laughs> 아, 여기 깊으니까 둥둥 뜰 수도 있잖아.
근데 잘하면 또 건질 때 걸리면 빵꾸 날 확률이 있단 말이야.
던질게요. 하나. 멀리.
좋아, 좋아. 아니, 지금 시기에는 여러분들 이 너무 깊은 데는 생각보다 없어요.
난 이 정도면 걸어서 넣을걸.
그러니까 나는 좀 깊은 데 던졌고 승희는 얕은 데, 비교적 얕은 데 던졌으니까 뭐 내일 보면 알겠지 뭐.
얕은데. 그렇지.
통발 멘트 까먹었냐 또.
통발 설치 끝!
자, 두 명 다 설치했으니까요. 뭐 2, 3일 이거 필요도 없어요. 내일 아침에 오면 진짜 바글바글하게 들어가 있을 거예요.
발발발.
뭐 말이 꼬이냐. 진짜 지금 시기에는 많아요, 개체수는. 자, 내일 아침 와서 바로 확인하겠습니다.
이게 진짜 귀신나무 같다.
아, 이 나무? 이 나무 원래 미친 나무야. 아니, 근데 원래 얘랑 안지 한 10년이 넘어.
어떻게 알아?
자, 어제 밤에 설치해준 통발 거들어 왔어요. 아, 삼촌 거부터?
삼촌 거부터.
분명히 내가 많이 들어갔을 거야.
전문 미끼? 삼촌 깊게 던졌잖아.
왜 없냐?
없어? 또 와야 돼?
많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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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다.
많아?
많아!
오! 아이!
아, 이 정도 많은 거야, 통발.
뭐야, 이거 큰 거 뭐야?
누치.
아,
누치도 있고, 붕어도 보여, 지금.
붕어?
잠깐만, 쏟아서 봐야지.
연못에 넣기엔 딱 좋은 애들이네.
그럼.
사이즈가? 먹는 거였으면 아주 그냥.
잠깐만.
어우.
에이, 먹는 거 잡으러 왔으면 안 왔지.
<laughs>
알면서.
요런 사이즈들이 많이 필요했지.
자, 일단, 누치.
오!
얘 왜 들어갔냐? 그 다음 큰 건 붕어.
오, 붕어! 붕어 완전 좋지.
그 다음,
<laughs> 쟤네.
저도 예상은 했어요. 납자루가 제일 많을 거라고. 싹 다 납자루.
붕어 여기 하나 안 껴있을까, 애기 붕어?
아, 그걸 언제 찾아, 여기서.
<laughs> 그래도 생각보다 삼촌 거 별로 없다.
이 정도면 뭐 많지.
몇 마리야? 100마리?
100마리는 안 될 것 같고 한 40마리 정도? 자, 일단 통에 담고. 이게 스피드에 빨리빨리 연못에 놓줘야 돼서 빨리 빨리 해서 빨리 들어가야 돼.
<laughs> 맞아. 빨빨.
내 거 종류는 세 종류야.
누치, 붕어,
누치, 붕어, 나머지 싹 다 납자루.
납자루. 아,
이 정도면 괜찮아.
내 거?
아이씨, 게사료인가? 아이, 게사료한테 지면 안 되는데.
내 거? 어! 아니구나. 내 건 진짜 많은데? 아닌가? 내 건 진짜 많아.
오! 야, 씨, 통발 터지겠다, 저거. 우와.
어! 누치? 붕어? 붕어, 아, 누치.
누치, 누치.
누치. 아, 누치가 짱 많아. 두 마리. 어? 어.
자, 물부터 떠와, 물.
물부터.
통발 터지는 거 아니야? 왜 이렇게 많이 들어갔냐, 니건?
납자루 때문에 터지는 일은 또.
여러분들 게사료인데요? <laughs> 낚시가게 사장님들이 되게 싫어하겠다, 이 영상은.
뭐야. 돌. 와. 통발에 누치가 이렇게 잘 들어가, 원래 삼촌?
뭐 이렇게 많이 들어가? 아니야, 누치 잘 안 들어가는데.
나 누치 두 마리나. 이거? 아, 누치. 아. 다 누치야. 와.
뭘 다 누치야. 다 납자루구만.
<laughs> 누치 두 마리에.
봐, 종류별로 일로 놓봐.
누치.
누치.
오! 누치.
얘도 누치.
<laughs> 누치.
누치.
<laughs>
야, 누치가 몰려다니나 보다, 지금.
이거인 줄. 어?
다른 고기.
동사리.
동사리. 내가 찾아볼게. 다른 고기 본 것 같은데.
삼촌. 찾으려고 노력해도 납자루야.
자, 여기 있잖아, 모래모지.
오, 모래무지.
모래모지.
너 종류 다양하네?
자, 납자루 바로 누면서 너무 많으니까. 야, 100마리 들어간 것 같다, 씨. 예. 참중고기.
아, 관상용 고기.
아, 참중고기 보여주고 가지. 돌고기도 있고.
오, 돌고기.
야, 무슨 종류가 이렇게 많이 들어갔냐?
나 이게 이 중에 붕어 없어, 나도?
없어.
붕어 잡고 싶은데. 아까 누치가 잉어인 줄.
얘는 저거 같은데? 참붕어?
어? 붕어야?
참붕어.
붕어 들어갔네, 나도 그럼.
아이, 그 붕어 말고 있어. <laughs> 저수지에 많이 사는 거 있어. 장어 미끼로 좋은 거. 얘도.
아,
참붕어인지 뭘개인지 모르겠다, 씨. 어우, 납자루 사이즈 왜 이렇게 좋아.
납자루.
<laughs> 납자루.
또 납자루.
나 근데 진짜 많이 잡아. <laughs>
게사료가 짱이다. 여러분들 게사료가 짱이에요. 참중고기.
참중고기.
예쁜 참중고기. 야, 붕어는 상태 안 좋다, 이거. 비늘이. 바로 살려줘.
삼촌이 잡은 거?
가! 운 텄다, 너. 씨. 또, 놔주면 쌩쌩해요. <laughs> 여기서 불쌍한 척해.
너네 먹을 거 아니야. 너네 연못에 넣어줄 거야.
맞아, 오늘 너네 먹을 거 아니야. 사실, 오늘 납자루로 잡으러 왔어요. <laughs> 마리수 친구지, 납자루가.
연못으로 가자.
자, 최대한 신속하게 연못으로 가야 돼요. 뭐, 고기가 너무 많기 때문에 한여름보단 덜하지만 죽는다고. 빨리 가야 돼.
달려. 삼촌 근데 족대로 장어 잡았을 때처럼 달려가.
야, 납자루 갖고 달리긴 좀 그래. 자, 빠르게 연못으로 왔어요. 바로 연못에 풀어줄게요. 금방 싹 사라져? 한 내일이나 안정되면 수중 카메라 한번 찍어봐야 될 것 같아. 연못. 자, 연못 생태계 안정화 성공! 그래도 오늘은 먹방이 없는 게 좀 아쉽지 않아? 어떻게 연못 앞에서 삼겹살이라도 때릴래?
때려야지.
오늘 먹방은 그러면 솥뚜껑, 김치, 삼겹살.
좋아.
짜잔. 자, 빨리 준비해서 먹자고. 자,
오, 미쳤다.
소리 죽이지?
장난 아니지?
어우, 금방 익는다. 야, 하겠다.
삼초 삼겹살 아니야, 이 정도면? 꽃 같다, 꽃. 근데 이거 꽃 아니야, 꽃? 세상에서 제일 이쁜 꽃 아니야, 이게?
그렇지. 자, 하이라이트.
꽃이다, 꽃, 진짜.
여기에다가 마늘까지. 이야,
와,
예술이지.
대박이다.
자, 먹자고.
<laughs> 너무 기다렸잖아.
이 맛은 다 아시잖아요.
진짜 미쳤다.
또, 어우.
응. 큰일 하나 해치우고 먹는 기분인데?
큰일이지. 어우. 연못 생태계가 장난이야?
너무 뜨거워. 와.
맛있지?
응.
이게 맛없을 수가 있냐, 이게? 한국인들이 가장 좋아하는 게 다 들어갔는데. 우리 캠핑한 날, 그날 이후로 감기 걸려가지고, 아, 죽겠어요.
삼촌 너무 약해.
약하긴 씨, 이불이 없는데, 그러면 지금 온도가 몇 도인데?
나 오히려 괜찮잖아. 민물고기를 더 먹어야겠어, 삼촌.
아, 못 잡아서 요즘. 야.
아.
아. 아이고. 장난 똥 때려? 여기 뭐냐? 뭐 벌레가 기어다니는 거냐? 뭐냐, 이거. 이제 12시 점심이라 한 병으로 때우지? 이거 어두워졌으면 오늘, 두 병, 세 병 까기다.
내일은 없다, 야.
그래도 술은 낮술이야.
가을바람 미쳤어. 낮술 최고지. 가을바람 너무 좋은 거 아니야, 삼촌? 밤에는 너무 추운데 지금 낮에 너무 좋다.
지금 딱 좋지?
어.
지금 그늘이에요, 그늘. 낮에는 햇빛이 약간 더워.
응.
아, 단풍 져서 낙엽 쓸려면 큰일 났다.
낙엽 쓸데없는 이렇게 또 눈 쓸어야지.
참, 보는 거는 좋잖아. 이쁘고. 이거 막상 쓸으려 그래봐요. 현실 유튜버.
<laughs>
왜 남자분들은 다 군대에서 눈 쓴 기억이 다 있지. 계속 자다가 계속 치우래.
자다가 너 깨워?
그럼 전쟁 나면 어떻게 움직일 거야? 그것 때문에 빨리 치우는 거야.
아, 그렇구나. 나 이거 딱 먹고 이제 한 잔 푹 자고.
아니, 한 푹 자고 원투 갈까?
이번 우리가 먹을 거 잡을까?
응. 아유, 기가 막히다 진짜. 세상 부러울 거 없다.
진짜 기가 막히다. 먹고 누워야 돼.
<laughs>
<laughs>
방송 끄고도 계속 먹으면서
계속 먹긴 해야지. 이거 다 먹어야지. 볶음밥까지 부셔버려야지.
연못이 완전 안정화를 찾아가지고 뭐 잘 살고 있고요. 죽는 고기도 없고. 근데 내가 잘못 봤나? 쏘가리가 있어.
쏘가리 있지?
장어는 내가 넣어놨는데 쏘가리는 언제 넣어놨어?
쏘가리 그때 주셔가지고 <laughs> 넣어놨잖아.
아, 쏘가리 넣어놨구나.
<laughs> 4자짜리.
아, 어쩐지 뭐가 다 이렇게 싹 다 잡아먹나 그랬더니,
쏘가리 잘 먹어.
야, 그러면 쏘가리 4자짜리부터 잡아먹어야 되겠네. 쟤네 납자루 다 죽어. 며칠 못 가. 아, 조만간 아니라도 겨울 눈 내리고 얼음 얼었을 때 물 싹 퍼갖고 쏘가리 4차부터 먹자. 맛있겠다. 자, 오늘은 연못 물고기 좀 채워놨습니다. 예상대로 엄청난 양이 들어갔고요. 승이 통발 터지는 줄 알았어. 자, 아주 시간 될 때마다 연못 영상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짠! 아, 맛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왜 여기다 꽃을 꽂고 이렇게 돌아봐봐. 오, 낙엽꽃. 단풍인데?
꽃보다 승희. <laughs>
아유, 밥 먹자.